네, 안녕하세요. 세력사냥꾼입니다. 어, 오늘은 토론방 재밌는 글을 읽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한국알콜 이만 이천 원 구조대 살려주세요. 이놈의 손모가지 들어갈 때마다 하락합니다. 저 때문에 안 오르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합니다, 형님들. 어, 이만 오백 원에 몰빵 갔다. 이만 원 밑에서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. 시옷비읍. 어이가 없네 땡땡땡들. 난 매번 이딴 비읍시읍 같은 꼬붕에 들어와서 물리지. 어, 이런 글들이 있는데 오늘 한국알콜이 오전장 실시간 검색 상위에 계속 머무를 정도로 어, 굉장히 핫했던 종목인데 어, 이 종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비록 오늘 상승하다가 음봉을 만들어냈지만 어, 굉장히 긍정적인 차트 모양을 만들어냈어요. 어떤 거냐? 정배열이죠. 정배열. 어, 지금 현재 정배열이 도입되는 이 초입에 들어와 있고 거기다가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했죠. 어, 음봉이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긍정적이라 볼 수 있어요. 차트에서는. 어, 하지만 한국알콜 재료를 봤을 때 이게 손세정제 관련주죠. 그쵸? 어, 그렇다라고 한다면 큰 그림 안에서는 코로나 관련주다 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. 다 아시겠지만 어, 그럼 코로나 관련주 중에 가장 강한 종목이 뭐죠? 현재로서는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죠. 이디지씨, 씨젠, 수젠텍, 그쵸? 어, 얘네도 지금 대시세 차트로 가면서 큰 그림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한국알콜이 재료가 있고 차트가 괜찮은데 어, 흐름상 순서적으로 봤을 때는 진단키트 후발주자로 따라가는 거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. 진단키트주가 상승할 때 따라 올라가는 차트다 라는 거죠. 어, 현재 이 진단키트 관련주가 진단키트 관련주가 다시 코스닥을 이끌어 간다, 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어, 자, 그렇다라고 한다면 먼저는 씨젠, 이런 진단키트를 봤을 때 이 흐름이 죽을 기세가 아직까지는 전혀 안 보이죠. 씨젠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왔고 수젠텍은 이 갭상승과 같은 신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상승 여지를 계속 남겨두고 있, 있습니다. 어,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분위기가 몰아쳐서 계속 유지될 경우에는 한국, 한국알콜 역시도 계속적으로 이 분위기, 이 정배열을 만들고 이 상승 분위기를 어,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어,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디서 대응하시면 되냐? 현재 이만 이천 원에서 현재가까지 어, 많이들 물려있는 상태인데, 현재로선 오늘의 시가위, 오늘의 시가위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해요. 어, 세력들도 시가 위로 의미있게 끌어올렸기 때문에 어, 내일 이 시가를 회복하고 어, 시가 가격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, 어, 만약에 이 가격을 지켜주지 못하고 어, 완전히 이탈한 경우에는 투매가 나옵니다. 투매, 그쵸? 어, 투매가 나오면은 만 팔천 원 부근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. 일단 갭을 띄었기 때문에 이 투매가 나오면, 이 투매가 나온 상태에서는 갭 아래로 빠르게 떨어지죠. 매물이 비어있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만약에 보수적인 분들은 어, 이 시가, 시가를 깨고 나서 만 팔천 원 내려올 때 여기에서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셔도 되고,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내일 시가 위로 올라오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매도는 일단 신고가를 찍은 상태라서 어, 어디까지 오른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기는 어렵겠지만, 일단 한 번 더 갭을 띄우면서 이만 이천 원 이 부분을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봐야 할 것 같아요. 어, 이번 주 안에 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어, 한국알콜 잘 대응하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